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서울의 숨겨진 골목들을 보여드리는 채널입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가본 곳은 황학동 주방거리 그리고 황학동 벼룩시장입니다. 황학동에는 주방에 관련된 모든 것을 팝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 쓰는 수많은 기계들, 커피 머신도 있고요. 붕어빵 기계도 보이고요. 이곳에서는 중고를 판매하기도 하고요. 중고를 매입하기도 하고 수리도 하는 곳입니다. 지금 지나고 있는 것은 냉장고 전문 판매점입니다.
나도 저런 가다 사야 되는데.
자, 이제 황학동 벼룩시장 골목을 들어섰는데요. 최근에 내한한 터미네이터 형님이 여기에 계셨습니다. 와, 터미네이터 2에 나오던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I will be back. 황학동 벼룩시장 골목은 옛날 물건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도 있었고요. 워크맨, 옛날 오디오도 있고요. 전기밥솥, 그리고 스타워즈에 나왔던 모형을 한 청소기들도 있었고요.
카 오디오, 옛날 카메라, 없는 게 없었습니다. 진열되어 있는 물건들은 실제 사용이 가능한 것들입니다. 뮤비에 나오는 그런 옛날 TV도 있었습니다. 색깔이 아주 예쁘죠. 옛날 보던 그 TV에 CCTV를 연결했는지 제 모습이 찍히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현재 청계천 이전에 있었던 고가다리에 있던 그 청계천 가면은 이런 물건들이 정말 많았었는데요. 그때를 생각하게 해주네요. 그때는 청계천에 가서 구경하는 게 많은 위안이 됐었거든요. 와, 정말 오래된 TV, 턴테이블, 스피커들. 와, 정말 정말 여기는 구경할 게 많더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둘러볼 곳은 옛날 LP판과 CD, LD를 파는 한 매장입니다. 들어서자마자 입구에 옛날 카세트 테이프들 많았습니다. 커다란 골목으로 들어가니 LP판들이 아주 많더군요. 촬영하기 전에 사장님한테 허락 좀 받고 싶다고 했더니 오랜만에 허락받는 사람을 봤다고 하더군요.
메탈리카, 코요테 어글리 사운드트랙, 모틀리크루, 이영호, 여기도 있다. 도시아이들, 안치우, 예민, 미스터빅, 머틀리, 메가데스.
대부분의 용돈을 카세트 테이프를 사는데 썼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엄마도 알고 있을라나 모르겠네. <laughs> 제가 대학 다닐 때 첫 알바한 돈으로 스매싱 펌킨스 CD를 샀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그렇게 갖고 싶었는데 지금은 유튜브를 통해서 얼마든지 들을 수 있어 언제든지 들을 수 있는 아주 행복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사장님한테 LP판 가격이 얼마나 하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사장님, LP 가격이 어느 정도 하나요? 종류보다 틀리죠, 다?
다 틀려.
아, 그래요?
똑같은 판도 틀려.
아, 그래요?
왜 그냐, 지금은 중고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새 거일수록 비싸고 똑같은 판도.
아, 제일 비싼 거는 얼마 정도예요? <laughs> 안 뜯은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안 뜯은 거는 대충 얼마 정도 <laughs> 하나요?
그것도 이제 뜯어놓은 것 중에 새 거에
예. 아, 아, 그래요?
더블.
와. 마이크 올드필드 거는 얼마 정도면 <laughs> 가능하나요?
10,000원 정도 합니다.
아, 10,000원 정도요?
예.
아, 그렇게 비싸지는 않네요, 완전히.
이 가요가 비싸지.
예, 아, 가격이 비싸다고요?
예.
아, 예.
팝은 전 세계적으로 이 라이센스 계약을 맺어서 찍었잖아.
아, 예, 예.
전 세계적으로.
음,
그러니까 어디 가도 구할 수 있어. 돈만 있으면.
아,
가요는 우리밖에 없는데 우리가 옛날에 못 살아가지고 그렇게 이 수요가 많이 있질 않아서 가요판이 좀 비싸고.
예. 아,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황학동 주방거리와 황학동 벼룩시장 거리를 돌아보았습니다. 사진가 민이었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I will be back.